안녕하세요. 짧고 굵은 영상 하체편을 준비했습니다. 단다사나로 앉아볼게요. 자누 A, 오른발 왼 허벅지 옆에 붙이고 왼 엉덩살 뒤로 꺼내고 왼 발등 flex. 양팔 만세, 상체 사십오 도 인사 내려가요. 마시고 올라올게요. 내쉬며 상체 내려갑니다. 마시고 올라와요. 내쉬며 상체 내려가고 팔은 머리 뒤로. 마시고 올라올게요. 내쉬며 상체 내려가요. 마시고 up. 내쉬며 상체 내려가서 자세 유지. 팔 처지지 않게 머리 뒤로 보내고 등에 힘을 잡을게요. 잘했어요. 손끝 컵 모양으로 오른손 발목 옆, 왼손은 매트 밖으로 두 손끝 매트 밀어내며 등 동글 말게요. 발등 포인으로 왼다리 up, 매트 밖으로 반원 그리며 내려놔요. 마시고 up, 내쉬며 매트 안으로 들어옵니다. 손 매트 밀며 다리 up, 매트 밖으로. 마시고 내쉬며 매트 안으로. 복부 속 당기며 다리 up, 매트 밖으로 반원. 마시고 up, 내쉬며 천천히 매트 안으로. 손 매트 밀어내어 다리 up, 매트 밖으로. 마시고 up, 매트 안으로 들어올게요. 복부 속 당기며 다리 up, 매트 밖으로. 마시고 up, 내쉬며 천천히 들어와요. 복부 속 당기며 다리 up, 매트 밖으로 반원. 마시고 up, 내쉬며 천천히 들어옵니다. 잘했어요. 오른손 왼 새끼 발날 바깥쪽 잡고 다리 들어 올리면서 트위스트. 왼손 뒤로 길게 보내며 시선 뒤쪽 멀리 바라볼게요. 왼 날개를 뒤로 밀어 쇄골 가슴은 좌우로 넓게 열어볼게요. 왼 발끝도 길게 위로 뻗어 올릴게요. 좋아요. 시선 정면. 오른손 왼발 안쪽에서 발 잡고 다리 당겨옵니다. 이마 정강이 가깝게 햄스트링 스트레칭. 발등 길게 포인, 엄지 발끝 하늘 향해 길게 뻗어 올릴게요. 배꼽 속 넣으며 배와 허벅지 가깝게.
잘했어요. 왼발 오른 팔꿈치 안에 껴넣고 왼 무릎 왼 팔꿈치 안으로 껴넣고 아기 안듯이 가슴품에 정강이 끌어안을게요. 척추 길게 키 커져요. 어깨 끌어내리고 복부힘 잡으며 자세 유지해 봅니다. 호흡하면서 굳어있는 엉덩이 근육들 스트레칭 해볼게요. 좋아요. 왼발 오른 허벅지 위로 올려 반가부좌 자세. 왼손 등 뒤로 감어 왼 발끝 잡거나 스트랩 걸어 스트랩 잡을게요. 오른손은 왼무릎을 누르며 상체 왼쪽으로 트위스트. 턱은 왼 쇄골에 붙이며 시선 뒤쪽 멀리 바라봅니다. 왼 날개를 뒤로 밀어내며 배꼽 속 넣으며 흉추 회전할게요. 자세 유지하며 턱만 오른 쇄골에 붙이고 오른 옆구리 접으며 기울기 할게요. 왼 엉덩이 뜨지 않게 매트 방향으로 눌러요. 가슴은 항상 좌우로 활짝 열어내 말린 어깨 펴내봅니다. 좋아요. 상체 정면 올라와 감겨있던 손을 풀고 발등 걸쳐있는 상태 유지하며 오른 무릎 세워볼게요. 힘드시면 오른 무릎 넓은 각도로 접고 있어도 됩니다. 가능하면 오른 엉덩이 들면서 상체 앞으로 빠져나와 양손 좌우로 넓게 펼치면서 척추 길게 뻗어내 볼게요. 가능하시면 오른 어깨, 무릎 앞쪽으로 좀 더 빠져나와 열중쉬어 하듯 두 팔꿈치 뒤로 접어 손깍지 또는 오른손이 왼손목을 잡고 천천히 상체 숙여 이마 매트 터치까지. 힘들면 전 단계로 넘어갈게요. 발등으로 들어오는 자극 천천히 느끼며 호흡해 봅니다. 팔로 몸통을 감싸면서 어깨 끌어내려요. 승모근 긴장은 낮춰봅니다. 잘했어요. 상체 올라와 손 풀고 엉덩이 뒤에서 매트 밀어내요. 오른다리 천천히 꺼내 하늘 향해 올리며 나바사나 변형. 힘들면 왼발은 매트로 내려놔도 돼요. 중심 잡으며 손 앞으로 나란히 복부, 허벅지 힘 잡으며 자세 유지할게요.
상하체 힘내서 up 끌어올렸다가 천천히 다리 내려올게요. 자세를 풀고 다리 앞으로 길게 뻗으며 위아래로 탈탈탈탈 털어볼게요. 발끝치기도 좌우로 톡톡톡톡. 왼발 오른 허벅지 안쪽에 붙이며 자누 A, 오른 엉덩살 뒤로 꺼내고 발등 flex 당겨요. 양팔 만세, 상체 사십오 도 인사 내려가요. 마시고 상체 up, 내쉬며 상체 내려갈게요. 마시고 올라옵니다. 내쉬며 상체 내려가고 팔은 머리 뒤로. 마시고 up, 내쉬며 상체 내려갑니다. 마시고 올라올게요. 내쉬며 상체 내려가서 자세 유지. 팔 처지지 않게 뒤로 보내며 등에 힘 잡을게요. 잘했어요. 손끝 컵 모양, 왼손은 발목 옆, 오른손은 매트 밖에서 매트 밀어내요. 등 동글 말게요. 발등 포인, 다리 up, 매트 밖으로 반원. 마시고 up, 내쉬며 매트 안으로 들어와요. 손 매트 밀어냅니다. 다리 up, 매트 밖으로. 마시고 내쉬며 다리 안으로 들어올게요. 배꼽 쏙 당기며 다리 up, 매트 밖으로 반원. 마시고 up, 내쉬며 천천히 들어올게요. 손 매트 밀어요. 다리 up, 매트 밖으로. 마시고 up, 매트 안으로 들어올게요. 복부 쏙 당기며 다리 up, 매트 밖으로. 마시고 up, 내쉬며 들어와요. 복부 힘, 다리 up, 매트 밖으로. 마시고 up, 내쉬며 안으로 들어와요. 잘했어요. 왼손 오른 새끼 발날 잡고 다리 들어 올리며 흉추 회전. 오른손은 등 뒤로 길게 보낼게요. 시선 오른손 끝 바라봅니다. 오른 날개를 뒤로 밀어 쇄골 가슴은 좌우로 넓게 열게요.
좋아요. 시선 정면. 왼손 오른발 안쪽, 오른손은 바깥쪽에서 발 잡고 다리 당겨요. 이마 정강이 가깝게 햄스트링 스트레칭. 발끝 포인, 엄지 발끝 하늘 향해 길게 뻗어 올려요. 배꼽 속 넣어 배와 허벅지 가깝게. 가슴은 하늘 방향으로, 어깨는 허리 방향으로 끌어내릴게요. 잘했어요. 오른발 왼 팔꿈치 안에 껴넣고 오른 무릎 오른 팔꿈치 안으로 껴넣고 아기 안듯이 가슴품에 정강이 끌어안고 척추 길게 키 커져요. 굳어있는 엉덩이 근육, 골반 근육 스트레칭 해볼게요. 숨을 내쉴 땐 골반에 담겨있는 숨도 비워내 봅니다. 좋아요. 오른발 왼 허벅지 위로 올리고 오른손 등 뒤로 감어 오른 발끝 잡거나 스트랩 걸어 스트랩 잡을게요. 왼손 오른 무릎 누르며 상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턱 오른 쇄골에 붙이고 시선 뒤쪽 멀리 바라볼게요. 오른 날개를 뒤로 밀어내며 배꼽 속 넣으며 흉추 회전. 자세를 유지하며 턱만 왼 쇄골에 붙이고 왼쪽 옆구리 접으며 기울기. 오른 엉덩이 뜨지 않게 매트에 꾹 붙여놔요. 가슴은 좌우로 활짝 열어내 굽은 등 교정해 봅니다. 좋아요. 상체 정면 올라와 감겨있던 손을 풀고 발등 걸쳐있는 상태 유지하며 왼 무릎을 세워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가능하면 왼 엉덩이 들면서 상체 앞으로 빠져나와 양손 좌우로 넓게 펼치며 척추 길게 뻗어내 볼게요.
가능하면 왼 어깨에 무릎 앞쪽으로 좀 더 빠져나와 열중샷. 등 뒤에서 손깍지 또는 왼손이 오른손목을 잡고 천천히 상체 숙여 이마 매트 터치까지. 힘들면 전 단계로 넘어가 봅니다. 발등 이완시켜 발의 피로를 풀어내 봅니다. 팔로 몸통을 감싸면서 어깨 끌어내려요. 승모근 긴장은 낮춰볼게요. 잘했어요. 상체 올라와 손을 풀고 엉덩이 뒤에서 매트 밀어내요. 왼다리 천천히 꺼내 하늘 향해 올리며 힘들면 오른발은 매트로 내려놔요. 중심 잡으며 손 앞으로 나란히. 복부 허벅지 힘을 꽉 잡으며 자세 유지할게요. 상하체 힘내서 up 끌어올렸다가 천천히 다리 내려와요. 잘했어요. 자세 풀고 다리 길게 뻗으며 위아래로 탈탈 털게요. 오늘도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떼.